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입니다. 유튜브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 구독자 한 분이 질문을 달아주셨는데요. 이 영상과는 관련이 없는 테니스 스트링에 대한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이 테니스 스트링에 대한 오늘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댓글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분이 질문을 이렇게 주셨어요. 혹시 질문이 있는데요. 만약 같은 라켓, 같은 힘으로 공을 쳤다 할 때 텐션이 높은 스트링의 공 스피드가 더 빠르나요? 아니면 텐션이 낮은 스트링의 공 스피드가 더 빠르나요? 라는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이분이 질문을 상당히 구체적으로 하셨습니다. 그냥 텐션이 높은 게 좋아요, 낮은 게 좋아요, 아니면은 텐션이 높은 게 빨라요, 낮은 게 빨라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으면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이 볼 내용만큼의 이런 식으로 길게 답변을 안 달아드립니다. 그냥 짧게 한 줄 답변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얘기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분은 질문을 상당히 정확하고 색다르게 하셨어요. 만약 같은 라켓, 같은 힘으로 공을 쳤다 할 때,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텐션이 높을 때 낮을 때의 상황에 따른 답을 원하는데 나머지 조건이 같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알고 질문을 하신 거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텐션이 높아야 좋아요, 낮아야 좋아요, 높은 게 빨라요, 낮은 게 빨라요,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 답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냥 답은 해드리긴 하는데 댓글 다셨으니까 정확하게 전달도 안 되고 그거 가지고 또 이상하게 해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질문에 제가 이렇게 답을 했죠. 상당히 질문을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하셨기에 답변도 정확하게 전달이 될 것 같네요. 스트링의 텐션이 낮으면 또는 높으면 공의 스피드가 더 빠른지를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에 답을 하려면 나머지 조건이 동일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텐션의 강도가 달라지면 발생하는 상황에 답을 하려면 나머지는 동일해야 하는데 이 지금 질문자분이 같은 라켓 같은 힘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실험군과 대조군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가지고 질문을 해야 답도 정확해집니다. 실험하는 조건이 뭐죠? 텐션이 높을 때, 텐션이 낮을 때죠. 그러니까 그 외 나머지 항목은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같은 라켓 같은 힘이라고 했는데 같은 라켓이라 하면 브랜드와 모델까지 동일해야죠. 그래야지 라켓의 모양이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헤드 사이즈, 무게, 밸런스, swing weight, beam size, stiffness 등등 여러 항목이 동일할 경우에 텐션만 달라야지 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텐션이 낮을 때와 높을 때 따라서 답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켓에 가해지는 힘 또한 동일하다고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나머지 항목들이 일정하지 않고 그 자체에서 벌써 변수가 있거나 항목 그 내용 자체의 수치가 달라진 상태에서 텐션이 높니 낮으니 얘기를 하면 얘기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분처럼 이렇게 질문하지 않으면 짧게 답을 드린다고 한 겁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은 텐션을 제외한 나머지가 동일한다고 전제할 경우에 텐션이 낮을 때 공의 스피드는 빨라집니다. 줄이 늘어났다가 튕겨주는 효과에 의해서 그걸 이제 트램펄린 효과라고 그러는데, 텐션이 낮아야지 트램펄린 효과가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공을 빨리 보낼 수 있는 거죠. 고무줄로 새총처럼 공을 뒤로 당겼다가 탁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공에 실리는 파워도 상승합니다. 테니스 기술과 장비에서의 스피드와 파워 개념은 제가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테니스 장비편 영상 만들 때요. 자, 그래서 텐션이 낮으면은 스피드는 빨라지고 파워도 올라가는데 그 대신 컨트롤이 힘들고 스핀을 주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대한민국에는 텐션이 낮아야지 스핀이 잘 걸리고 컨트롤이 좋다는 이상한 헛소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라켓을 판매를 하고 있고 테니스를 가르치고 스트링 텐션 적용합니다. 그래서 텐션 적용이라고는 만국 텐션 48을 떠나가지고 30대 40대 텐션 적용하고 쭉쭉 밀어서 치면은 스핀이 알아서 잘 걸릴 거라는 희한찬란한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테니스 라켓이 아니라 도깨비 방망이를 원해요. 예, 내가 스윙 조금만 해도 공이 알아서 잘 튕겨서 스피드 있고 파워 있게 나가서 스핀까지 잘 걸리고 정확한 지점에 들어가서 상대방이 받기 어려운 그런 공이 나오는 라켓을 원해요. 그건 테니스 라켓이 아니죠. 도깨비 방망이죠. 이런 여러가지 조건을 볼 때 질문자의 답변에 맞게 텐션이 낮으면은 공 보내기 쉽습니다. 뭐 스윙 조금만 해도 붕붕 날아다니니까. 그 대신 컨트롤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아직도 텐션 낮아야지 컨트롤 잘 되고 스핀 잘 걸린다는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소리에 현혹돼 가지고 거기에 맞는 기술을 추가하니까 공은 썩어 빠져서 문드러질 때까지 쓰고 튕기지도 않는 그런 공 가지고 줄 늘어나 가지고 쭉쭉 밀어요 밀어요 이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배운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세게 치면은 공이 붕붕 날려요. 베이스라인은 그냥 뭐 펜스 넘어가지고 바깥으로 나갈까봐 겁나가지고 뚝뚝 떨어져서 짧게 치죠. 그러면서 네트는 살짝 높게 날아가가지고 베이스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공을 하려고 하니까 에러가 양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 테니스의 스트로크의 기본 개념인 와이프 스윙에 의한 탑스핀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는 포핸드 백핸드 마찬가지입니다. 포만 탑스핀 드라이브가 있는 게 아닙니다. 같이 하기 위해서는 텐션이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서 라켓에 보면 권장 텐션 범위라는 것도 있고 실제로 그보다도 높게 매기도 하는데, 뭐 내 치는 스타일이 클래식하게 쭉쭉 밀어가지고 continental Eastern 아니면 semi Eastern 잡고도 밀면서 헤드는 12시에 서고 왼손으로 나가서 샤프트 잡고 멈추는 이런 스윙하고 있으면은 텐션 높일 필요 없습니다. 텐션 높으면 공 안 나간다고 투덜댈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낮춰서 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와이프 스윙을 걸거나 제대로 탑스핀 드라이브 걸어서 팽팽 돌리고 스핀 있는 컨트롤 있는 기술 구사를 하겠다 이러면 텐션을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이분은 지금 스피드 하나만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답변은 이렇게 드렸고 지금 영상 만드느라고 구체적으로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정답 다시 말씀드리면 텐션이 낮으면 스피드 빨라지고 파워 올라가고요. 텐션이 높으면은 컨트롤하기 좋고 스핀 주기 좋은 겁니다. 텐션이 낮아야지 컨트롤하기 좋고 스핀 잘 걸린다는 이런 헛소리는 이제부터 머릿속에서 지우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제대로 된 장비를 본인 몸에 맞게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 연락하셔서 방문하시면 되고요. 우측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의 또 테니스 발전에 도움이 되고 제발 테니스 스트링에 대한 텐션 개념은 정확하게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